네, 안녕하세요, 찬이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쿠키런입니다. 쿠키런. 쿠키런인데 제가 이 쿠키를 샀어요. 치즈케이크 맛 쿠키라고 하는데 이게 돈을 버는데 짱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요 뭐지? 펫이 치즈뭉치 고양이라는 거랑 세트래요. 근데 이 기본 속도 증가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거든요. 일단은 요 세트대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한 판을 제대로 한다면 얼만큼의 돈을 벌지 한번 보죠. 또 사고 다 사죠 일단. 자, 이거 이거 부스터도 사, 어, 부스터도 사야 돼. 코인 두 배. 오. 자, 코인을 과연 이거 두 배 쓰면 얼마나 벌지 한번 보죠. 일단 점수보다는 코인을 버는 게 목적입니다. 간다. 자, 갑니다. 자, 일단 빠른 스타트를 해주고요. 앞에는 별거 없기 때문에 빠른 스타트를 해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벌써 딱 시작하자마자 딱 코인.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야. <gasps> 코인 모이는 거 봐. 미쳤어. 와, 이렇게 행복할 수가. 와, 일단 코인을 먹어줍니다, 계속. 좋아, 좋아. 이거 폭죽 파티를 계속 열어야겠다. 날아다니는 편지지를 한번 해보죠. 저게 초대장인가? 코인 파티에 오는 사람들을 위한 초대장? 그런 거 같죠? 자, 체력 먹어주고. 오케이, 코인들. 아, 이 코인들은 이십 대만 쌓으면 되기 때문에 금방금방 모여요, 이제. 좋아, 이렇게 돈을 버는 거구나. 어허, 나만 몰랐었어, 진짜로. 이거 진작에 알았으면 진작에 샀을 텐데. 아하, 참네. 자, 갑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쩔어, 쩔어. 아, 계속 나와. 아, 행복해요. 아, 돈을 이렇게 벌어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런 거 없이 그냥 쌩 노가다 하려니까 돈이 안 벌리지, 내가. 이제 돈 버는 법을 좀 알았네요. 좋아. 오케이. 벌써 이천사백 원 모았어. 이제 이십만, 어, 저, 어, 이제, 어, 이백만 원밖에 안 모이지, 맞나? 이백만? 아니, 이백만밖에 안, 안 갔는데 벌써 사, 이천오백 원. 미쳤어, 미쳤어. 와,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돈을 막 한 판 했는데 막 몇만 원씩 번대요. 그게 이해가 가네. 이렇게 해서 돈 버는구나. 이거 말고 민트 초코 쿠, 맞나? 민트 초코? 그것도 돈을 굉장히 많이 벌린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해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와, 또 폭죽. 아, 그래서 자석 나오면 다 먹는 건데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와, 벌써 삼천이백 원 좋아요.
야, 아니 그 전에 뭐야, 탐험가만 쿠키 이런 게 쓰레기였네. 아, 나 그런 걸로 하고 있었어. 에헤이 참. 자, 벌써 팔 스택이죠. 이거 스택 모으는 재미도 있어. 이거 후반 가면 약간 힘들 것 같기도 하지만 그 장애물을 없애주기 때문에 이게 아주 좋은 효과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는 이제, 아, 이러고 돈 안 벌리는데 이거. 나 보너스 타임이라니까 한번 해보죠. 오케이, 자석. 좋아 좋아 좋아. 자석 또 주세요. 오케이. 자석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선. 오케이, 자석 또 나왔고요. 아, 자석 있을 때 이거 딱 코인에 딱 모아줘야 되는데 이거. 아, 헤이. 오케이, 이십 스택 거의 다 모았죠? 오케이, 바로. 하, 행복합니다. 돈이 그냥 빵빵 터지는 거지 그냥. 오케이, 자석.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자석으로는 저거 편지 같은 게 안 먹어진다. 초대장 이런 게 날라다니는 거는 안, 안, 안 먹어지나 봐요. 이렇게 돈을 잘 벌리는데 난 지금까지 뭐하고 있었던 거야. 이거 빨리 쿠키를 업그레이드해서 더 모아야겠다. 어? 어어어. 오케이. 자, 칠천 원. 벌써 칠천 원 모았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이래서 사람들이 어 돈을 잘 버는 거였구만. 크, 저도 이제 부자 라인에 합류합니다. 좋아. 나이스. 아, 아, 한번 박았어. 아, 나, 에이, 아이, 오케이, 오케이. 자석이랑 저 폭죽이랑 함께, 함께 되면 진짜 쩐다. 와, 코인 다 먹어. 와우. 오케이, 자석 한 번 더. 나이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박지 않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 이게 돈을 아무리, 어, 돈을 많이 먹으려면은 이거 안 박아야 돼요. 오래 살아남아야, 어, 아, 또 박았네, 글쎄. 아, 나 정말. 오케이. 그거 안 나오나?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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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좋아, 나이스. 또 폭죽. <gasps> 폭죽 짱 많이 나와. 와, 어, 야, 이어다리 합니다. 와, 이거 천사만 쿠키는 이거, 아, 안 되는구나. 참, 그게 폭죽이 안 되는구나. 엠. 아, 일단은 만원, 어, 죽다니. 아, 일단은 만 원은 넘게 벌었어요. 좋아. 획득코인 이만 이천. 쩔어. 이만 이천이에요 진짜. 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개하지 않은 그런 선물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는 선물이랄까? 뭐냐면요, 제 크리스탈이 보이시나요 지금? 백칠십이 개가 있잖아요. 요거를 좋다는 거를 한번 더 사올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민트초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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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이올린 연주를 하면 코인을 더 많이 생성한대요. 그 요거 한번 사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자, 쿨하게 샀고요 지금. 바로 플레이합니다. 오, 막 바이올린 키면서 다니는데? 아, 이거 빠른 거 하려고, 어, 뭐야? 뭐지? 오오오. 아, 얘는 스택을 모으지 않아도 그냥 나오나봐요. 오.
오, 근데 돈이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직 업그레이드를 한 번도 안 해서 그런가? 업그레이드 하면 잘 나오겠죠, 이제? 어, 이거는 스택을 뭐, 어? 왕코인이 나와! 그럼 사기인데, 이거? 왕코인은 백 원짜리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왕코인 또, 이 몇 번 하다, 몇 번만 하다 남은지 보고 싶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와, 벌써 팔백 원 모았어. 이것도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걸 이어달리기를 이거 두 개로 넣으면 돈 짱짱 잘 벌리겠는데? 오호. 자, 이렇게 알아가는 겁니다. 쿠키런도. 사람들이, 순위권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 왜 그러지 싶었는데 이런 게 있네. 오케이. 어, 또 왕코인. 오, 좋아, 좋아, 좋아. 생긴 거는 약간 까맣게 생겼지만 연주도 잘하네. 음, 아, 마음에 드네, 아주. 돈 주면 다, 다 마음에 들지, 그냥. 오케이. 아, 아, 중, 아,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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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것도 쿠키를 굉장히 많이 주, 아니, 쿠키래. 돈을 많이 주는데, 어, 이거 왕코인. 왕코인. 근데 각자 단, 단단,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컨트롤이 좋은 사람들에게 쓸만한 거네. 오케이. 자석도 나왔고. 자, 이천삼백 원. 이게 더 잘 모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내가 잘 먹는 건가, 그냥? 음. 한번 쭉쭉 해볼게요. 자, 끝에 가서 아까 만 천 원 벌었잖아요. 두 배를 빼면은 이거는 얼마나 버는지 한번 보죠. 아니야, 이게 근데 아까 그게 더 많은 것 같아. 돈이 빵빵빵빵빵빵 터지는데 이거는 막 두 개씩밖에 안 터지니까 큰 코인이 나오긴 하지만 거기서도 은근히 많이 나오거든요. 음, 일단 해보면 되겠지. 근데 잠깐만, 이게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돈을. 아닌가? 잘 모르겠네. 한번 해봐야겠다. 쭉 해보죠. 오케이, 왕코인 먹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호, 아, 이것도 장애물을 없애긴 하는구나. 장애물 있는 곳에 저 코인이 생기면은 장애물이 없어지네. 오케이, 올라가지고. 지금 결과론적인 거긴 하지만 이거 가지고 어떤 게 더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뭐 기호에 맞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다 쓰면 훨씬 좋고. 그러니까 이러면 되겠다. 하나를 업그레이드 많이 한 다음에 그걸 메인으로 쓰고 하나는 이어달리기로 쓰는 거지. 크, 똑똑합니다 참. 이게 머리 하면 또 저기 때문에 좋아. 엇, 엇, 오케이. 오, 이 그만 봐. 오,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큰 거. 아, 야, 박았다. 오케이. 충돌 무시됐어 지금. 괜찮아. 갑니다.
와, 오천팔백 원, 칠천, 아, 육천 원. 좋아요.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아까 그게 훨씬 재밌는 것 같다. 뭔가 그 편지지를 먹으면서 가는 그런 재미? 이거는 그냥 일반이랑 똑같이 하면 되니까 약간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일단 제 느낌은 그래요. 뭔가 아, 아, 저거 못 먹었어. 아, 뭔가 좀 심심하다 그런 느낌? 여러분들은 뭐 이게 더 재밌을 수 있겠죠. 뭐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일단 저의 소견은 이렇습니다. 아까 그게 좀 더 재밌네. 아까 돈 버는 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아, 떨어졌어. 에헤이. 자, 일단은 팔천 원 정도 벌었거든요. 근데 엇비슷하게 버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어, 엇비슷하게 버는 것 같죠, 아무래도. 음. 그러면은 오늘 치즈케이크맛 쿠키와 민트초코맛 쿠키를 새로 해봤는데요. 으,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아, 이거 좋네. 이거 업그레이드 딱딱 시켜주고요. 다음에는, 어, 어떤 걸 해볼지 한번 생각을 다시 해보, 해, 해볼게요. 어, 일단 돈을 모으는 게 일단 주 목적입니다. 일단 돈을 쭉 모아보고 그 다음에 다음 목표를 생각해보도록 하죠. 네, 오늘 해본 치즈케이크맛 쿠키와 그 뭐야 민트 초코맛 쿠키 한번 해봤는데요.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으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